중년 여자들은 상대를 좋아하고 안달났을 때 이런 질문을 합니다. 첫 번째, 셀프 디스. 이건 이제 막 썸이 시작됐을 때 여자들이 많이 하는 질문이면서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느 순간 뜬금없이 자신의 단점을 여러분들에게 말해주면서 셀프 디스를 하기 시작한다면 그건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신호이면서 여러분들이 연애 대상자로서 자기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테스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좋은 면만 보다가 갑자기 단점을 보게 되었을 때 실망하고 뒤돌아서는 남자들이 많다는 걸 여자들도 다 알다 보니까 사전에 미리 말해주고 감당되겠냐고 물어보는 거죠. 한마디로 혼자 안 달라서 남자한테 대놓고 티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여자가 이렇게 행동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이해해준다는 태도를 보여주는 건 솔직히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. 만약 여러분들도 그녀와 좋은 사이로 발전하고 싶으시다면 단점을 장점으로 바꿔주는 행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그녀가 자신은 감정 기복이 심한 편이라고 고백했다면 여러분들은 난 감정 기복 심한 사람이 오히려 더 인간적이라 보살펴주고 싶던데? 뭐 이런 식으로 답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즉 가볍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다는 마음을 그녀에게 확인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답장 안 하고 반응 보기. 일반적으로 여자들은 연애하고 있는 도중에도 상대방의 마음을 계속 의심하고 확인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매번 물어보죠. 넌 내가 얼만큼 좋아? 이런 질문 솔직히 지겹기도 하면서 항상 들을 때마다 나름 긴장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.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 그날 데이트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니까요. 근데 이건 꼭 만났을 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. 떨어져 있으면서 서로 연락을 주고받을 때도 여자들은 남자의 답장을 보고 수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, 만약 자신이 원하던 반응이 오지 않으면 또 그 남자의 마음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가 선택하는 것이 바로 일부러 남자의 연락에 답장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. 이렇게 답장을 하지 않았을 때 그 남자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켜보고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죠. 한마디로 또 혼자 안 달라서 별 의미도 없는 행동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럴 때 그냥 쉽게 가고 싶으면 왜 연락이 없는지 물어보고 전화를 몇 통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녀의 저런 태도를 한번 고쳐주고 싶으면 딱 하루만 연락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다가 난 매번 떠보는 여자는 싫더라, 이렇게 연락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더 연락하지 말고 기다리세요. 또 혼자 안 달라서 전화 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남자 관련 질문.
굳이 안 해도 될 말이나 질문을 하는 걸 말합니다. 예를 들어 대화 도중에 굳이 전남친과 관련된 에피소드를 말한다거나 오랜만에 동창 모임 나간다면서 그 자리에 예전에 자신을 좋아하던 남자도 온다고 말하는 거죠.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될 남자 얘기를 꺼내면서 여러분들의 반응을 떠본다면 그건 확실하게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여자들도 남자한테는 남자 얘기 꺼내는 게 가장 확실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좋아하는 남자 떠볼 때는 저렇게 일부러 다른 이성 얘기를 꺼내면서 질투심을 유발하는 거죠. 제대로 질투하는 모습을 봐야지만 자신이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 보면 남자 감정 갖고 장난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솔직히 저는 여자들이 저런 떠보는 질문을 하거나 뻔한 테스트하는 것에 대해 제대로 된 반응을 해주지 않는 편입니다. 어차피 한 번 맞장구 쳐주면 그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틈만 나면 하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적당히 받아줄 건 받아주시다가 아닐 땐 확실하게 저런 태도에 대해 지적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. 여러분들은 사랑이 하고 싶은 거지 시험을 보고 싶은 게 아니기 때문이죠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